자, 안녕하세요. 음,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자기소개서에 대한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 음, 자기소개서는 어, 고등학교 삼 학년이면 대학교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준비를 해야 되는 과정이기도 하고요. 또는 대학이 아니더라도 바로 취업을 할 때 필요한 영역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학과 취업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지금까지 어떻게 생활을 했고 어떻게 자신을 발전시켜 왔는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 이번에는, 이번 시간에는, 음, 자기소개서를 쓸 때 어떤 부분에 조금 초점을 맞춰서 쓰면 좋은지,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은 조금 빼고 쓰는 게 좋다라고 하는 것들, 자기소개서를 쓰기 전에 어떤 내용을 점검하고 어떻게 작성을 하는 게 좋은 것인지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전체적인 목차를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고 갈게요. 자, 자기소개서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설, 설명을 간단하게 선생님이, 어, 해주고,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를 쓰기 전에 어떤 내용을 점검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작성 방향을 가지고 쓰는 게 좋은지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이번 시간, 다음 시간을 통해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서술 기법과 자기소개서 사례 분석은, 어, 만약에 온라인 수업이 기회가 되면 나중에 연결해서 수업을 하고요. 그게 안 된다고 한다면, 어, 등교 수업 시간에 시간을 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기소개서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자기소개서란, 음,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 지원 서류라고 볼 수 있겠죠. 대학을 지원하든 또는, 어, 회사에 취업을 위해서 지원 서류를 넣든 어쨌든 자기소개서는 지원 서류의 하나의 부분이고, 또 하나는 자, 우리가 고등학교 생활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정리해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자, 그리고 자신의 꿈과 진로를 쓴 이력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쵸? 자, 그리고 자신의 특성을 드러내고 알리는 글, 이렇게 이렇게 세 가지 항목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분들이 대학이나 아니면은 회사에 취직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내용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굳이 대학, 회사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어, 어떤 모임, 그렇죠. 어떤 모임 또는 소개팅에서도 필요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자기소개서라고 해서 꼭 지원 서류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다양한 부분에서 우리가 쓰일 수 있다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자, 자기소개서에 나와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자기소개서에 나와야 할 내용. 자, 어, 처음에는 누구의 삶과 꿈인지에 대한 얘기. 무슨 얘기냐? 자신의 진짜 이야기를 써야 합니다. 자신의 진짜 이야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흉내내는 글쓰기는 쓰면 안 된다. 그런데 어, 쓰다 보면 여러분들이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자료를 많이 찾아요. 그쵸? 인터넷이나 아니면 책을 통해서 다양한 자료들을 찾다 보면 글쓰기를 쓸 때 자연스럽게 흉내내게 돼요. 음, 자연스럽게 흉내를 내게 돼서 오히려 쓰다 보면 자신의 얘기는 안 쓰고 어, 비슷한 얘기, 다른 곳에서 가져온 얘기를 쓰다 보면 진짜 자기소개서의 내용이 어, 굉장히 좋지 않아요. 굉장히 낮은 수준의 자기소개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주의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줄거리. 고일부터 고삼까지의 줄거리가 있는 활동이 있는가. 자, 우리가 이제 자기소개서 했을 때는 대입을 생각해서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조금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하자면, 자, 고일부터 고삼까지의 줄거리가 있어야 돼요. 자, 무슨 얘기냐. 고일은 내용이 없고 고이에도 내용이 없는데 고삼만 내용이 있어요. 줄거리가 없죠. 굉장히 다, 많은 이야기가 있겠지만 고일, 이, 삼에 대해서 어떤 내용이 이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줄거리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변화. 활동 속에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자, 이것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활동 속에 변화가 있는가 없는가. 무슨 얘기냐? 이 변화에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성장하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장하는 모습. 자, 성장하는 모습이 보여야 된다라는 것이고, 이런 성장하는 모습이 어떻게 드러나야, 드러나야 된다? 고일부터 고삼까지 쭉 이어서 어떤 핵심이 될 만한 사건들이 이어져야 된다라는 내용이에요. 됐습니까? 네. 그러면 그 다음 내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자기소개서에 나와야 할 내용 두 번째는 자, 어떻게 했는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이 부분은 무슨 말이냐? 결과보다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쓰다 보면 어, 자기도 모르게 생활기록부에 나와 있는 결과를 자꾸 쓰는 버릇이 있어요.
근데 결과는 기본적으로 다 나와 있죠. 그쵸? 결과에 보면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상, 그쵸? 또는 생기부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내용들을 많이 쓰는데 이 상과 기본적인 내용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입학사정관 또는 면접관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얘는 어떻게 했지? 이 과정을 어떻게 해서 이 결과가 나왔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해되셨죠? 어. 자, 그 다음에 나열보다는 구체성. 자, 나열. 아, 이것도 했고요. 나도 했고요. 다도 했고요. 라도 했습니다. 이렇게 쭈루룩 나열하는 것보다는, 자, 양보다는, 그렇죠. 양보다는 질입니다. 질. 무슨 얘기야? 한 가지, 두 가지 일을 해도 그 일을 얼마나 꾸준히 지속적으로 쭉 하면서 어떠한 특별한 과정이 있는가. 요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했다, 요게 아니라 나는 어떤 노력을 했다 라는 내용을 써줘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성장한 것. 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수많은 이야기 속에서 얻은 것은 무엇인가? 내가 어떤 활동을 했을 때, 동아리 활동, 독서 활동, 교과 활동을 했을 때 내가 과연 얻은 것은 무엇인가? 요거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자신이 잘못 생각한 것은 또 무엇인가? 그래서 이 성장 속에는 무엇이 들어가야 되냐면 반성이라고 하는 내용이 들어가줘야 됩니다. 즉, 반성을 통해서 성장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 문학 시간에 배운 어, 작가가 있죠. 대표적인, 자, 잠깐 사족으로 얘기하면, 그렇죠. 윤동주와 같은, 윤동주 항상 반성하죠. 반성하는데 거기에서 성장을 한다. 자소서에도 여러분들이 쓸 때 무조건 나는 성장, 나는 굉장히 잘해서 항상 성공했고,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신이 했던 일 중에 부족한 것, 잘못한 것들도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걸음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좋은 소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자기소개서에 나와야 할 내용을 우리가 간단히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쓰기 전에 어, 점검사항이 있어요. 점검사항. 선생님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한번 써볼까 라고 하면 대부분 많이 처음에 실수하는 게 뭐냐면 이거부터 씁니다. 이게 가장 마지막 단계인데 이걸 맨 처음에 써요. 조금 괜찮다, 자기가 조금 준비를 한다라고 하면 요거를 쓰고 요거를 쓰죠. 그쵸? 근데 여러분들이 가장 놓치는 부분이 뭐냐면 스텝 일, 이, 삼 이 부분을 굉장히 많이 놓칩니다. 근데 이 부분이 굉장히 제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러면 어, 한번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 살펴볼게요. 스텝 원입니다. 스텝 원. 스텝 원에서 뭘 해야 되냐면 대학을 간다라는 전제하에 갈게요. 여러분들이 대학에 진학할 거다라는 전제하에 학과 또는 그 학부를 뭐 해야 돼요? 조사해야 돼요. 내가 어떠한 대학에 어떠한 학과를 갈 것이다, 어떠한 학부를 갈 것이다를 미리 조사를 조금 해줘야 됩니다. 그 학부에서는, 그 학과에서는 어떠한 과목을 가르치고 또는 이 학과에 졸업을 하면 나중에 졸업해서 어떻게 갈 것인지, 어디까지 연결? 그렇죠. 두 번째 스텝 투까지 연결이 돼야 됩니다. 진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연결을 지어야 되는 거예요. 자, 학과랑 학부조사, 진로까지 정해졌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많이 놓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인재상, 여기서 인재상은 뭐죠? 그쵸. 그 대학이 원하는 인재상. 그 대학에서는 창의적인 사람을 원하는지, 도전적인 사람을 원하는지, 리더십을 갖춘 사람을 원하는지, 인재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꼭 조사를 해야 됩니다. 인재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꼭 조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많이, 많이가 아니라 선생님이 지금까지 자기소개서를 쓴 친구들을 봤을 때 인재상을 조사한 친구들은 열 명 중에 한 명도 될까 말까. 음. 근데 인재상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삼 년 동안, 내가 삼 년 동안 뭐 했던 거, 활동했던 것들을 쭉 정리를 해봅니다. 자, 이렇게 정리된 것들을 해본 다음에, 그렇죠. 스텝 일, 이, 삼과 여기에 정리된 것들을 연결시켜서 연관지어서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퇴고, 고쳐 쓰고, 고쳐 쓰고. 되셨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스텝 원과 스텝 쓰리는 뭐 해야 돼요? 그쵸? 이거는 대학교 홈페이지나 학과에 들어가서 조사를 해야 돼요. 인터넷을 통해서 조사를 하거나 뭐 직접 전화를 해볼 수도 있고, 이거는 조사를 해야 됩니다. 이 조사도 없이 자기소개서를 쓴다는 건 어떻게 보면 방향을 정해놓지 않고 자기소개서를 쓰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자, 대학이 아니라 나는 취업 준비할 건데요, 선생님 라고 하면 취업도 똑같이 가면 됩니다. 뭐 해야 돼요? 그렇죠. 회사를 조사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회사에서 나는 어떤 일을 할 것인지, 어떤 업무를 할 것인지 생각해 봐야 되고요. 그쵸? 그 회사가 누구를 원하는가? 회사에서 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원하는 인재상. 어떤 사람을 원하는가를 파악을 하고 내가 지금까지 어떤 활동을 했는지 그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리고 그걸 연관지어 써야 되겠죠. 선생님이 아는 친구는 어떤 중소기업에 들어가기 위해서 조사를 육 개월 정도 했다고 합니다. 그것만큼 어, 자기소개서를 쓸 때 그냥 문항에 나와 있는 내용을 어쨌든 글로 표현을 하면 되겠지라고 간단히 생각해 볼 문제는 아니고 어, 조금 더 천천히 조사하면서 차근차근히. 그래서 자기소개서를 써야 되는 학생은 지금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음. 어떻게 보면 어, 뭐 아주 여유가 있다 이렇게 어, 생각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차분히 자기소개서를 쓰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자기소개서 작성 방향에 대해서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 다섯 가지 이번 시간에 알아보고 이번 시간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기소개서 작성의 첫 번째 방향 무엇이냐? 문항의 의도를 파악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문항의 의도를 파악해야 된다. 자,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질문한 내용이 있는데 동문서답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이제 첫 번째, 첫 번째 자기소개서 공통지원 양식의 첫 번째 내용은 고등학교 재학기간 중 학업에 기울인 노력과 학습 경험 뭐 이런 거 물어보거든요. 뭐냐면 학업에 어떤 노력을 기울였는가, 노력을 물어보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어, 학습 경험, 너는 어떠한 학습 경험을 가지고 있니? 요거 물어보고 있고, 그래서 넌 뭘 느낀 점이, 뭘 느꼈니? 요걸 지금 물어보고 있는데 이 내용에서는 안 쓰고 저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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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해서 이런 상을 받았고 뭐 이런 활동을 통해서 칭찬을 받았고 뭐 이런 내용 쓰는 거예요. 이거 다 잘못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동문서답하지 말 것. 질문지의 단어를 놓치지 말아라. 학업 노력, 학습 경험, 느낀 점 이런 단어들을 포커스를 맞춰서 글을 써야 된다. 이해되셨죠? 의도를 잘 파악하여 작성하라. 같은 맥락입니다. 이건 성적을 물어보는 게 아닌데 성적에 대한 걸 쓰던가, 또는 고등학교 재학 기간 중이라고 분명히 틀을 잡아줬는데 중학교 때 얘기를 해요.
또는 초등학교 때 얘기를 합니다. 이거 다, 다 문항의 의도를 잘못 파한 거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은 생각보다 많이 놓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작성 방향으로 선생님이 정리를 해봤고요. 자, 두 번째 작성 방향. 동기, 상황, 행동, 결과. 자, 동기, 상황, 행동, 결과인데 여러분들은 결과 중심으로 씁니다. 아니에요. 왜 그런 행동을 했는가? 어떤 상황에서 그 행동을 했는가? 그 결과에서 무엇을 느꼈는가? 자, 핵심이 뭐죠? 왜 그런 행동을 했는가? 어떤 상황에서 그 행동을 했는가? 무엇을 느꼈는가? 근데 여러분들이 요 두 개를 많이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왜 그런 행동을 했고 그 상황은 어땠는지. 그쵸? 요런 부분을 잡아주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나 자신에만 초점을 맞추지 말자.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선생님이 보기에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놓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기소개서를 쓰다 보면 나 중심으로 쓰게 됩니다. 내가 이 행동을 했고 또는 이 활동을 했고 이 활동을 통해서 친구들 갈등을 내가 해결해 줬고 그 다음에 나는 이거를 느끼고, 그래서 쓰다 보면 다 자기 얘기입니다. 근데 자기소개서니까 자기 얘기를 쓰는 건 맞는데 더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그쵸, 협동과 협력이라고 하는 부분을 놓치면 안 됩니다. 협동과 협력. 그래서 나로 인해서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가, 또는 내가 사회에 어떤 기여를 할 수 있겠는가 라고 하는 이 부분을 놓치면 안 돼요. 이해되셨나요? 자, 예를 들어서 학급에서 내가 예를 들어서 학급 회장이 아니더라도 학급의 구성원으로서, 그쵸, 나의 역할을 다 했더니 긍정적으로 이런 영향을 미쳤다 라고 하는 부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네, 되셨죠? 무슨 얘긴지. 자, 요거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자, 네 번째, 자기소개서 작성 방향. 과장과 나열보다는 에피소드 느낌 변화상 중심으로 쓰자라고 되어 있어요. 그쵸? 뭐 중심으로 쓰자? 변화상 중심으로 쓰자. 솔직하게 쓰고 과장하지 마시고 감추고 부풀린 내용은 금방 들어갑니다. 이거는 정말 금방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어, 이거를 체크할 수 있을 만한 자료들이 많이 있어요. 자, 예를 들면 뭐 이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자기소개서에 자기는 항상 남을 배려한대. 자, 항상 남을 배려하고 이런 내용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게 뭐 몸에 배어 있다 완전히, 뭐 이런 내용이 쭉 자소서에 써져 있어요. 그런데 생기부 봤더니 모범상, 봉사상 이런 건 하나도 없어. 심지어 봉사 시간도 학교에서 주는 것밖에 없어서 별로 없어. 뭐 교과 세특도 봤더니 거기에 무슨 협동학습 그런 얘기도 하나도 없어. 그런데 요 내용이 자기소개서에 들어가면 뭐해? 그쵸? 어, 요거 금방 거짓말이라는 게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뭐 이런 친구도 있어요. 자기는 굉장히 성실하대요. 그 다음에 꾸준하고 뭐 이런 내용을 쭉 자소서에 썼습니다. 그런데 네, 어, 출결이 엉망이야. 지각도 많고, 이거 금방 알 수 있겠죠. 거짓말이라는 거. 그리고 또 하나, 면접을 보면 이 내용이 진짜인지 아닌지 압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자소서만 어떻게 해서 잘 써서 어, 좋은 결과를 만들려고 하는 건 좋지 않다. 이 얘기를 선생님이 꼭 해주고 싶고요. 자, 마지막. 자기소개서 작성 방향 마지막. 지원대학과 지원학과의 특성을 고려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앞에 선생님이 잠깐 얘기했듯이 학과, 학부를 뭐 해라. 이거는 조사. 제발 부탁인데 요것 좀 해줬으면 좋겠어. 조사를 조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대학 진학 후 학업계획 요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분명히 면접 때 질문으로 나올 수도 있고 아주 기본적인 건데, 여기에서 서-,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되는 건 구체성, 얼마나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느냐, 요게 중요하고, 졸업 후 하고 싶은 일들을 생각하자라고 했을 때 요거는 물론 졸업 후에 변경 가능하죠. 음, 변경 가능하지만 요걸 물어보는 건 너는 도대체 어떤 일을 하고 싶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 두 가지는 최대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고 정리를 해주는 게 좋아요.
바뀔 수는 있어요. 바뀔 수는 있지만 어, 너무 두리뭉실하게 뭐 회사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얘기하는 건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아이티 회사에 들어가서 뭐 이런 얘기만 간단하게 해요. 아이티 회사에 들어가서. 회사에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거기서 내가 어떠한 업무를 할 것인지 요거에 대한 거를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그쵸? 그 회사에서 나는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경영학과에 가고 싶대요. 그런데 꿈이 뭐야? 씨이오요. 끝. 잘못했죠. 씨이오 좋은데 어떤, 그쵸? 어떤 경영을 할 것인가? 어떤 영역에서 경영을 할 것인가? 이런 구체적인 게 없는 거예요. 이게 패션 쪽인지 식품업 쪽인지 무역 쪽인지 등등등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에 어느 정도 집어넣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을 집어넣기 위해서는 학교 동아리 활동이나 교과 세부 능력 특기 사항, 그 다음에 독서 활동을 잘 정리해 본 다음에 연결해서 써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됐습니까? 자, 우리가 이렇게 어, 자기소개서에 나와야 할 내용과 작성 방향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어, 핵심적인 부분을 다시 한번 선생님이 이제 짚어주자면, 자기소개서를 쓸 때 무작정 글을 쓰지 말고 첫 번째는 뭘 했으면 좋겠냐면, 자기가 어떠한 대학과 학과에 진학을 할 건지에 대한 조사가 분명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조사는 뭘 바탕으로 해야 되냐면, 그렇죠, 자신의 진로와 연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부분을 조금 생각해 줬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조사를 잘 했다고 한다면 내가 어, 생기부나 생기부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니면 자기가 일 학년, 이 학년 때 했던 활동을 정리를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활동을 정리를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 활동이라고 해서 이걸 너무 대단한 거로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교과 활동, 교과 활동도 여기에 들어갈 거고요. 교과 활동은 수행평가도 여기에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이런 교과 활동이나 아니면 동아리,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학급 특색 활동으로 했던 거, 또는 학년 특색 활동으로 했던 거, 이런 활동들, 뭐 독서 동아리도 있었고요. 등등등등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이러한 것들을 한번 정리를 먼저 꼭 해라. 이 얘기를 한번 해주고 싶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렇게 정리된 내용을 가지고 그냥 나열하지 말고 요 활동에서 내가 어떤 역할을 했었는지 또는 어떤 과정을 겪어서 결과가 나왔는지 요거를 조금 정리를 먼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행동에 따른 여러분들이 얼마나 변화, 즉 뭘 했는지, 그렇죠. 성장을 했는지 이 부분을 정리를 한번 해주고, 요게 다 정리됐을 때, 일, 이, 삼 번이 다 정리됐을 때 이제 쓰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쓰는데, 요 쓰는 것도 처음부터 너무 완벽하게, 음, 완벽한 시작은 아니어도 된다. 완벽한 시작은 아니어도 된다. 우선은 나열해서 써볼 것 이라는 거예요. 어, 자료 게시판에 기본적으로 대학에서 요구하는 자기소개서 공통지원 양식을 선생님이 파일로 올려놨으니까 그 부분 한번 보시고 급하게 쓰지 말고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해서 정리해서 조금 천천히 한번 써 보셨으면 좋겠고, 다음 시간에는 자기소개서 공통지원 양식 그 세 가지 양식을 쓸 때 핵심적인 부분이 어떤 부분이어야 되는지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